이렇게 뜨는데? 작은 알. 그러니까 알러지가 있는 것 같은데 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.
내가 봤을 때 닭고기 알러지야.
아,
내가 봤을 때는 닭고기 같아.
와, 그러면은 사료를 닭고기 없는 걸로.
사료 뭐 없는 건 뭐 많으니까 여기
음.
아, 닭고기가 진짜.
먹이고 있는데.
앉아, 앉아.
속도는 절대 안 되지. 아, 속도는 안 되지. 아, 속도는 절대 안 되지. 아이진데 그래도.
어.
털 섰어, 털 섰어.
어.
목에, 목에 털 섰어.
안 쉬운데?
릴리야 추워? 뭐 입을래? 장난감, 장난감 가지고 노네.
어, 장난감 가지고 놀 줄 아네.
아이고, 아이고, 옆, 옆 밑으로 지나가야 되니?
뭐야, 왜 갑자기 럭셔리한 옷을 입었어?
저 썰길래.
<laughs> 어, 너 갑자기 왜 갑자기 럭셔리해졌지? 아, 우리 조동이 되게 그지 같은 거 입혔는데.
아니, 그게 아니라 얘가 올인원을 못 입어가지고.
아, 아, 갑자기 <laughs> 비교되는데?
아, 또 거지 같대.
아, 넉마 같은 옷을 입어. 던져! 던져!
못 봤어.
아, 여기, 여기. 이건가? 여기 있어, 여기, 여기, 여기. 자, 여기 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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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잘 봐. 아야, 아, 잠깐. 잠깐만, 반치. 아니야, 반치.
얘도 말 많이 하네.
반치. 반치, 자. 조동아, 너는 왜 못 갖고 놀아? 왜? 놀아? 다 놀아.
아니도 잘 놀아.
어, 그랬, 그랬나? 아이고, 이렇게 잘 놀아요.
야.
걔는 너만 따라다녀. 아이고, 널 지켜줘야겠다.
앉아. 옳지? 아이뻐. 짜당. 짜당.
저는 모임 하면은 다 그
짜당.
맞아요. 그래도 나한테 따라와. 그 이제 로망이었는데. 네, 그렇다고 합니다.
옳지? 옳지.
제가 제일 잘 놀아요.
아니, 꼬리 안 내렸어. 무섭지 않아. 절대 주눅 들지 않았어.
전혀 놀라지도 않아.
그럼 나한테 왜 이래 그냥.
귀여워라.
아, 얘 털 되게 좋다.
갑자기 급 얌전해지는 거 아니야? 아, 저는 진짜 잘 놀아. 야, 라떼는 돈 안 아깝게 잘 노네. 오, 오, 싫어, 아이고, 싫어. 어, 아, 싫어서.
오,
오, 오, 싫어, 싫어, 싫어.
릴리는 평화주의자야.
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괜찮아. 아이고, 침을.
주방 뭐하냐?
<laughs> 조동이 심판.
내가 움직이라니까 움직이지. 야, 너도 놀자.
조동이는 왜 따라가는 거야?
질주하기 좀 좁네.
어. 조동 먹어? 다 먹었어? 더 먹어. 응.
한 살 넘었잖아.
새끼 난다 그러지 않았어?
네,
잘 논다.
어.
고구마 먹이면 살 거야.
엄청 케어하네.
얘도 이만큼 말랐어. 네, 고구마랑 찌 먹으니까 일 킬로그램 뺐어요.
아이고, 날라다니는데.
고구마가 비싸네.
어, 고구마 먹을래?
아이고, 아이고.
아, 나 진짜 뭐 가는
아, 얘 너무 잘 노는데?
얘, 쟤, 쟤 갑자기 얌전해졌어. 라떼 얌전해졌어. 라떼야, 여기. 누나, 누나?
멀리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네.
아니, 요, 용인에서
다음엔 인천으로 가야 되나? 야, 저기 라떼라고 잘 노는 애 있어, 노루야.
다음번 모임은 임천에서.
어, 다음 모임에 인천에서 해.
가만히 좀 있어.
가만히 있지.
싫대. 어, 붙었어, 드디어. 그래, 둘이 놀아라.
둘이 체력이 비슷. 아, 근데 얘는 한 번 뛰어놀았잖아.
어.
지금 방전됐어, 지금.
어. 아니야, 놀 수 있어.
오, 길다, 야.
진짜 제일, 제일 길다.
진짜 노루 같다.
다리 길이 봐.
어.
근데 발 만져보면은 클 것 같아가지고.
어, 쟤 육 개월인데 더 크겠는데?
육 개월이요?
네, 사월생이야.
벌써 어떡하지?
아, 쟤, 쟤, 쟤는 지금 벌써 십일 개월인데. <laughs>
아.
아니, 근데 얘도 원래 한 팔 킬로그램까지 자란다 했는데 아파서 못 컸잖아.
응.
아, 그랬나?
의사가 보더니 한 팔 킬로그램, 구 킬로그램 나가겠다고 많이 클 것 같다고 이랬는데 성장판에 다쳤잖아, 성장판을.
그거 그랬죠. 아, 다쳐가지고.
살고 싶은 거 아닐까요?
이제 들어가고 싶나?
아, 저기가 핫스팟인가? 뭐야, 저기.
주변, 주변판이.
라니야, 라니 일로 와봐. 아, 야, 얘는
아니래.
주인들은 안 말랐어.
그때도, 그때도 그랬어.
아, 그때도 그랬었던 것 같아요.
아, 너무 말랐어요. 조금 밥 좀.
밥을 주는데 원래 자유급식해서 괜찮은데 노루 데리고 오고 나서 노루가 노루가 자유급식을 안 해서
뺏겨?
오. 조동이 엄살 심한데.
엄청 심한데.
<laughs> 어이구.
미안해, 난 널 지켜줄 수 없어.
야, 너 진짜 깨발라라, 너.
<laughs> 조동아, 조동아, 이리 와.
진짜 노루 같아.
<laughs>
어,
내가 막
응, 응.
수컷이다.
쟤는 진짜 사슴이냐고 물어보겠다.
짜다. 이리 와.
장기각을 너무 잘 씹어가지고
어.
들어가야겠는데.
이렇게
조동이가 중재하러 갔어, 지금. 얜 평화주의자니까.
입을 실, 입만 실룩거리고 있어 지금.
왜? 왜, 왜, 말봐.
조동이 여기 있어. 조동이는 뭐 낯을 안 가리고 잘 성격이 좀 아우, 쟤 진짜 잘 논다.
오랜만이지?
아이고, 매너벨트 했어요. 어우, 야, 너 진짜.
오! 어머! 어머!
릴리, 너 엄마. 이씨.
릴리 정말 싫은
진짜 싫은가 봐. 어떡해.
어, 미치겠다.
진짜 무섭나 봐.
릴리야.
이때까지 이런 적이 없는데.
어머, 진짜 싫어. 아니, 엄마, 엄마.
어.
엄마야, 엄마.
한 번도 이런 적이 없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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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, 으르렁해.
진짜 싫은 거야, 이거는.
그래도 아싸다.
언제 아싸. 쟤 인싸 못해. 진짜 못 놀아. 일로 와, 엄마한테 와. 아이고. 찐따, 찐따 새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지겨워. 아이고.
조동아, 뭐해?
릴리야.